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시골에 나왔는데 지금 해가 거의 져가고 있어요. 요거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옛날 집인데 아주 멋지네요. 아, 지금 좀 저 굴뚝 보세요. 굴뚝에서 지금 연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 이제 난방, 난방 이런 거 하죠. 난방, 난방 이런 걸 이제는 난방을 위해서 이제 나름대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연기가 나는 것 같아요. 아, 집 멋지죠? 굴뚝, 이 강화도 굴뚝은 좀 특이해요. 보면은 대포처럼 이렇게 대포처럼 만들어 크게. 아, 이 집 보세요. 옛날 집이죠. 스레트 지붕집. 크, 주변 한번 풍경 보시죠. 요즘엔 강화도가 이제 옛날부터 한 십 년, 이십 년 전부터 많이 이렇게 사람들에게 알려져 가지고 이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전원주택도 들어와 있고 또 강화도 도민들께서도 이제 집에 여유가 생기시면서 집도 아주 멋지게 지어가지고 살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은 지금 강화도가 이 멋진 전원주택과 그리고 일부 나와 있는 이런 옛날 집 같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시골길 올라가는, 아, 지금 새소리도 나고 좋은데요. 예, 이 집 참 멋있죠. 한번 이 집 좀 더 보고요. 한번 다른 집도 한번 봐볼게요. 다른 집은 다른 집이 아니라 요 근처에 보니까 집이 전원주택이 아주 예뻐요. 너무 대조적이에요. 한번 같이 대비해서 대조해 가면서 대비해서 감상해 보기 바랍니다. 예, 저렇게 시골길도 있고요. 쭉. 이제 어수, 어둠이 천천히 내려앉고 있어요. 아, 아쉽습니다. 어둡지만 않으면은 좀 더 옛날 집 여행을 해야 되는데. 예, 요즘 이렇게 한번 재미있게 한번 더 보시고요. 지금은 이제 잠시 후에 데뷔하기 위해서 아주 멋진 이런 스위스 스타일의 집을 보도록 할게요. 바로 방금 보신 그 옛날 집 바로 옆에 있어요. 어우, 집을 아주 잘 지어놨어요. 네, 이 집이에요. 멋지죠? 네, 방금 보신 그 스레트 집. 이렇게. 아, 집 예쁘게 잘 지었네요, 진짜. 요런 집은 좀, 저는 옛날 집을 좋아하지만 요런 집들은 좀 볼만해요. 개성이 있고 멋지게 이런 유럽 스타일로. 유럽에 가면 이런 집들이 많잖아요. 스위스라든가 오스트리아, 뭐 할슈타트 이런 데 가면은, 예, 아주 그냥 잘 해놨는데요. 잔디밭도 그렇고.
예, 위에 한번 좀 더 한번 올라가 보죠. 산책해 보죠. 어둠이 내리고 있어요. 어둠이. 이렇게 한번 길을 보면은 길이 참 재밌어요. 길은 가면은 무엇이 나올까. 저기 이쪽으로 올라가 보진 못했어요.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한번 아직까지는 어둠이 완전히 내리려면 시간이 조금 몇 분, 한 십 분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한번 주변 좀 더 풍경을 보죠. 뭐 멋진 집이든 옛날 집이든 나오면은 한 번 더 보는 거죠. 여기로 조금만 더 올라가 보죠. 여기, 여기 올라온 보람이 좀 있네요. 옛날 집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올라온 보람이 있어요. 아, 여기는 뭐 옛날 집이 쭉 모여있네 보니까. 오, 저 보세요. 오, 쟤는 스타일이 보니까 미들급하고 헤비급의 중간. 아, 저거보다 더 큰 애도 봤어요. 와, 이게 굴뚝이에요. 뾰족한 거 보면 굴뚝. 오빌리스크, 이집트에 있는 오빌리스크의 스타일인데요. 아주 멋진데요. 네, 방금 본 그 스레트집 굴뚝이 특이했어요. 그쵸? 뾰족한 빨간 굴뚝에 오빌리스크 스타일에 처음 보는, 그냥 그런 스타일인지 처음 봐요, 굴뚝을. 강화도가 보통 굴뚝이 좀 대포처럼 생겼거든요. 근데 방금 본 데는 어우, 뭐 굴뚝을 아주 오빌리스크처럼 해놨어요. 진짜 보신 것처럼 한 번 더 보고 가죠. 특이해서 한 번 더 보고 가야 될 것 같아. 오빌리스크 굴뚝. 멋지네요. 오빌리스크 굴뚝. 예, 오빌리스크 하면은 그게 이제 이집트에 있는 그 뭔가 이렇게 하늘에 닿기 위한 그런 뭔가 이렇게 구조물인데, 그게 한 미국하고 프랑스하고 영국한테 하나씩 줬대요. 이집트, 이집트에서. 근데 그거를 싣고 가야 되거든요, 배에다가. 근데 미국은 잘 싣고 가가지고 오빌리스크가 있어요. 그리고 프랑스에도 오빌리스크가 있어요. 아주 긴, 아까 보신 그런 굴뚝처럼 생긴 건데 아주 높죠. 한 오십 미터, 백 미터. 그래가지고 프랑스하고 미국은 하나씩 줘가지고 가져가서 잘 자기네 나라에다 세워놨는데, 영국은, 영국 하면 또 배 최강이잖아요. 배, 배 이런 선박 최고인데 오빌리스크를 싣고 가다가 바다에 빠뜨렸대요. 그 생각이 나네요. 예, 오늘 이렇게 강화도 옛날 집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